그림자가 걸어다니며 복수를 갈구한다. 오래전 공포, 그들이 되살아난다. 저 아래 어둠 속에서 악의에 찬 무언가가 깨어난다. 이 고통을 끝내야만 한다. 어떤 희생이 따르더라도.
에리스 몬, 그녀의 생전 이름은 엘리시아 피아토바 흐시엔으로 지금의 이미지와는 다르게 매우 활동적이며 활발한 성격을 가졌습니다. 부모님에게 짜증도 내고 반항심도 가진 그녀였지만 그녀는 매우 유망한 수영선수였죠. 그러던 그녀가 서른일곱 살이 되던 해 한겨울에 러시아에서 스웨덴까지 수영을 해서 가겠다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며 집을 나서게 되는데요. 그렇게 집을 나선 엘리시아는 한겨울에 무모한 수영을 감행했고 결국 그 자리에서 동사를 하고 맙니다. 그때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여행자는 그런 엘리시아를 발견하고 그녀를 수호자로 부활시켜줍니다. 그렇게 여행자 덕분에 수호자로 다시 부활하게 된 엘리시아는 지금의 현 워록 선봉대를 맡고 있는 아이코라 레이의 밑으로 들어가 은신자 중 한 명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은신자로 활동을 하며 수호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던 어느 날 그녀는 각성자와 수호자들의 동맹으로 이루어진 아함카라 토벌작전, 일명 위대한 사냥이라 불리게 된 이 대규모 여정에 참여하게 됩니다. 작중 세계관에서 용 형태를 가진 존재들이 여행자가 다녀간 곳에 나타나 수호자들에게 힘과 지식을 얻을 수 있게 소원을 들어주는 존재가 있었는데요. 그 존재가 바로 아함카라였습니다. 하지만 소원을 들어주는 대신 그 대가는 너무나도 다른 결과를 불러일으켰기에 결국 이 아함카라들을 토벌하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이 작전이 바로 위대한 사냥입니다. 여담으로 이 토벌 작전 중에서 살아남은 아함카라는 리븐이었습니다. 각성자와 수호자의 합동 공격이 계속되는 중 에리스는 아이코라와 함께 아함카라의 뼈무더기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뼈무덤을 들어가는 순간 에리스는 머릿속에 이상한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아함카라의 뼈에게 무슨 영향을 받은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녀는 빛으로 태어난 수호자이면서도 어둠의 목소리인 군체, 굴복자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위대한 사냥이 끝난 후 그녀는 자신이 가진 이 힘을 이용해 선봉대를 도우게 되지만 동시에 그 능력으로 인해 그녀가 군체 마법에 빠져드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에리스는 위대한 사냥이 끝난 이후 아함카라의 뼈 하나를 가져가게 됩니다.
달 지하에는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강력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크로타. 오릭스의 아들로 군체의 신이자 왕자인 크로타는 오래전 선봉대가 진행한 달수복 작전의 그 모습을 드러내 오천여 명의 수호자와 고스트를 죽이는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에 선봉대는 작전 실패를 선언하며 달에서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수호자들의 안타까운 희생만 치르고 선봉대에 의해 달 접근 금지령이 내려지게 됩니다. 그렇게 희생만 하고 끝낸 전쟁이 속수무책으로 아무런 방법도 없이 끝날 것처럼 보이던 찰나에 에리아나 쓰리와 에리스몬이 크로타를 죽일 공격대를 결성하게 되고 총 여섯 명으로 이루어진 팀이 달 지하로 내려가게 되는데, 이 공격대 중에서는 꿈의 도시에서 자주 언급되는 톨란드 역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모인 여섯 명의 공격팀은 달 지하로 내려가 크로타 사냥에 도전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군체 지하 던전에서 함정에 걸려 동료들은 하나씩 죽어갔고, 에리스몬 역시 자신의 눈을 희생해 간신히 크로타의 육체를 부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결국 이 싸움에서 여섯 명으로 결성된 공격대 중 에리스몬은 혼자 살아남게 되며 달에 남겨지게 됩니다. 홀로 살아남은 에리스몬은 그 당시 군체와 어둠에 대해 연구를 하다 탑에서 추방을 당한 톨란드의 지식을 바탕으로 군체들의 소굴이었던 달에서 몇 년을 지내며 생존해 나갔습니다.
Now you must face what lurks in the dark below.
이 과정에서 에리스몬은 눈을 잃은 장님이 되어버렸지만 대신 군체에게서 눈 세 개를 가져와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으며, 앞에서 언급했던 위대한 사냥에서 얻은 아함카라의 뼈를 이용해 달에서 탈출하게 됩니다. 달에서 탈출하여 탑으로 돌아온 에리스몬. 하지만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그녀의 모습과 뒤바뀐 성격으로 자발라를 포함한 선봉대 고위층들은 그녀에 대해 우려의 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우려와는 다르게 에리스몬은 지금 당장 크로타를 처치하기 위해 수호자를 모아야 한다 라는 말과 함께 다시 한번 군체의 소굴인 달로 이동하여 크로타를 완벽하게 처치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이 내용이 바로 데스티니 원의 첫 번째 확장팩 다크 빌로우의 내용입니다. 그렇게 수호자와 함께 협동을 하여 에리스몬은 크로타를 죽이는 데 성공하게 되지만 위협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크로타가 죽었다는 소식이 오릭스의 귀에 들어가게 된 것인데요. 자신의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오릭스는 그 누구보다 분노하게 되고 크로타를 죽인 모든 이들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태양계를 침공하게 됩니다. 이때 에리스몬은 군체의 눈을 가진 덕분인지 오릭스의 속삭임이 계속해서 들려왔고, 결국 포보스 기지에서 오릭스의 목소리가 점차 크게 울려 퍼지자 오릭스가 태양계에 왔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이 사실을 선봉대에 알리게 되고 각성자들의 여왕인 마라소프가 자신의 함대를 이끌고 오릭스 함대 요격에 나서게 된 것이죠. 사실 오릭스가 태양계로 침공해 올 것을 미리 알고 있었던 마라소프는 에리스몬과 함께 계획을 하나 세우게 됩니다.
바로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던 검의 논리를 이용해 마라소프 자신을 승천 차원으로 보내게 한 후 수호자가 오릭스를 죽이게 되면 그의 승천 차원을 자신이 차지하겠다는 계획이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에리스몬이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마라소프의 계획과는 다르게 오릭스가 너무나도 빠르게 행동으로 옮겼다는 점. 두 번째는 마라소프에게 가야 할 승천 차원이 오릭스의 남매였던 사바툰에 의해 굴복자가 된 리븐에게 갔다는 점. 세 번째는 케이드가 에리스몬의 우주선을 마음대로
This Eris Morn ship.
Is it?
개조해서 부셔버렸다는 점입니다.
You know, you're a true artist. Can't even see the join.
Cute. How about test flight? It'll be waiting for you when you're ready.
Me? <laughs> Oh, I'm not flying that thing.
어찌되었든 수호자는 결국 오릭스를 쓰러뜨린 데 성공하게 되고 드레드노트에 홀로 남아있던 에리스몬은 오릭스가 죽고 난 후 속삭임이 멈춘 것을 확인하고 그가 정말 죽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렇게 오릭스가 죽고 남긴 검 앞에 멈춰선 그녀는 그 안에서 알 수 없는 코어를 하나 집어들게 되고 의미심장한 말과 함께 이후로는 행방이 묘연하게 됩니다.
Silent. It is done. I have accepted my fate. I will not fail.
이 사건 이후로 더 이상 탑에서는 그녀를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미래를 생각하면 항상
하지만 영영 자취를 감춘 것으로 보였던 그녀가 다시 모습을 드러냅니다.
되살
그녀가 모습을 드러낸 곳은 다름 아닌 달. 이곳에서 그녀는 역대 보스들이었던 가울, 크로타 등이 다시 한번 달에서 부활한 것을 알게 되고 수호자들에게 이 악몽을 물리쳐달라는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느껴지는가? 아직도 그들의 목소리가 그들의 끝없는 고통이 다른 모습으로 바뀌어
이 내용이 바로 올 구월 새롭게 출시될 확장팩 그림자 요새입니다.
악몽의 교훈을 서성댄다.
에리스몬의 등장은 항상 큰 위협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림자가 걸어다니며 복수를 갈구한다.
크로타, 오릭스 등 이번 확장팩이 그에 버금가는 빅재미를 선사해줄지는 알 수 없지만 늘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었던 기존의 확장팩과는 달리 달이라는 전작의 무대를 다시 한번 새롭게 보여주면서 등 돌렸던 기존 유저들이 다시 한번 게임을 찾아와주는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이 되살아난 저 아래 어둠 속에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악의에 찬 무언가가
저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고통을 끝내야만 한다. 어떤 희생이 따르더라도.
Lately, I just need to clear my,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I just need to clear.